우리 집 강아지가 이상하게 자요.
우리는 가끔 강아지가 자는 자세를 보고 너무 특이해서 걱정을 하기도 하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우리 강아지가 다리를 들고 자는데 다리가 아프진 않을까요? 사람처럼 자는데 문제가 있는 건가요? 숫자 6 모양으로 자는데 무슨 뜻인가요? 처럼 자는 자세에 관해 질문하곤 하십니다. 걱정하고 계실 분들을 위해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잠자는 자세 자체는 괜찮습니다. 강아지는 사람과 다르게 다리가 4개라서 잠자는 자세가 사람과 다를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이상해 보이는 자세로 자는 건 잠버릇이 나쁜 게 아닌 거죠. 하지만 우리 막둥이들의 잠자는 자세를 통해 혹시나 막둥이가 지금 불안해하지는 않는지 알 수 있는데요. 그래서 잠자는 자세를 이해하는 것은 우리 강아지의 심리 상태나 성격을 파악하는 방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 강아지의 심리 상태나 성격을 파악하는 것은 생각보다 중요한데요. 우리가 강아지를 어떤 식으로 산책해줘야 할지, 어떻게 교육시켜야 할지 판단하는 근거가 되기도 하거든요. 저도 우리 막둥이가 이상한 자세로 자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요. 잠자는 자세에 담긴 의미를 알고 나서는 더 이상 걱정하지 않게 됐어요. 오히려 어떤 자세로 자는 걸 볼 때면 그래 편안하구나 라는 생각에 기분이 좋아지기도 하고요. 만약 여러분들도 우리 막둥이의 자는 자세가 걱정된다면 오늘 영상을 집중해서 봐주세요. 오늘은 자는 자세에 따라 막둥이들의 심리 상태와 성격을 알고 산책 나가기 좋은 타이밍이 언제인지 알려드릴게요. 1. 웅크리고 잘 때. 동그랗게 몸을 웅크려 말고 자는 자세는 강아지가 함께 지내면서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자세입니다. 마치 자고 있는 모습이 도넛처럼 보이기도 하는데요. 강아지가 몸을 웅크리고 자는 자세는 따뜻하게 자고 싶다는 뜻인데요. 그럼 어떤 견주분들은 집이 너무 추운 건가요? 이불이라도 덮어줘야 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데요. 하지만 웅크리고 잔다고 해서 꼭 강아지가 추위를 느끼는 건 아닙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람도 추운 것까진 아닌데 따뜻함과 안정감을 느끼고 싶어서 이불을 덮고 잘 때가 있잖아요. 그것처럼 강아지도 그런 포근함을 느끼고 싶어서 웅크리고 자는 거거든요. 또 몸을 웅크리는 건 강아지의 본능이기도 합니다. 몸을 웅크리면 배 부분에 심장 같은 주요 장기를 보호할 수 있기 때문에 야생에서 조금 더 안전하게 잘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야외 생활을 한 강아지들의 경우에는 실내에 들어와도 몸을 항상 웅크리고 자는 경우도 있습니다. 만약 강아지가 집에서 몸을 웅크리고 자는 경우가 많다면 더 포근함을 느낄 수 있도록 도넛 모양의 쿠션을 사주면 강아지가 더 좋아할 거예요. 근데 보통 이 쿠션은 막둥이가 왔다 갔다 하다 보니 막둥이들 털부터 진드기의 먼지까지 눈에 보이지 않는 더러운 것들이 많이 묻을 수밖에 없습니다. 혹시나 우리 막둥이가 피부가 예민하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쿠션을 두지 마시고 강아지 전용 펫타올을 하나 깔아두셔야 합니다. 이런 쿠션에서 피부병이 많이 재발할 수 있거든요. 저희 막둥이도 쿠션 생활하면서 피부병이 재발했거든요. 겨울에 막둥이들이 추워할 때도 사람 이불보다는 펫타올이 좋습니다. 왜냐면 사람이 쓰는 타올을 깔아두는 건 강아지 털이나 찐득이 등을 예방하는 기능이 없거든요. 피부병이 있는 강아지들이라면 형광증백제가 첨가돼 있지 않은 펫타올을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2. 슈퍼맨 자세. 강아지는 앞다리와 뒷다리를 쭉 다 뻗고 마치 슈퍼맨 같은 자세로 잠을 자기도 하는데요. 저희 막둥이도 가끔 이런 자세로 잘 때가 있는데요. 이럴 때는 너무 귀여워서 좋긴 한데 사실 막둥이가 슈퍼맨 자세로 자는 이유는 더워서입니다. 보통 바닥은 침대나 책상에 비해 차가운 경우가 많잖아요. 막둥이들이 더우니까 바닥에 털이 없는 배를 대고 시원하게 자려고 하는 거거든요. 아니면 깊게 잔다기보다는 잠시 쉴 때 많이 하는 자세인데요. 주변 소리가 나거나 주인이 놀러 가자고 하면 언제든지 일어날 준비가 돼 있는 자세인 겁니다. 그래서 보통 이런 자세로 잘 때는 작은 소리만 나도 금방 깨서 두리번거리거나 소리 난 쪽으로 달려나가는 경우가 많아요. 쉽게 말해 심심해서 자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만약 강아지가 슈퍼맨 자세로 자고 있다면 한번 강아지와 산책을 나가보는 건 어떨까요? 3. 옆으로 누워서 자기. 다리를 한쪽으로 쭉 뻗고 몸을 옆으로 눕혀서 자는 자세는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자세인데요. 이 자세는 조금 전에 설명드린 슈퍼맨 자세와 달리 강아지가 깊게 자고 있다는 뜻입니다. 또 이렇게 잔다는 것은 강아지가 주변을 신뢰하며 안전한 곳이라고 생각하고 있다는 뜻인데요. 하지만 처음부터 강아지가 바로 옆으로 누워서 자는 경우는 많이 없습니다. 보통은 처음에 다른 자세로 잠을 자다가 깊은 잠에 빠져들며 몸의 근육이 풀려 옆으로 눕는 자세로 자세를 바꾸게 됩니다. 막둥이들이 옆으로 누워서 잘 때도 우리를 믿는다는 의미이지만 우리를 더 많이 믿을 때 하는 자세가 바로 네 번째 대자로 뻗어서 자는 자세입니다. 우리 막둥이는 진짜 무슨 사람도 아니고 이렇게 대자로 자는 경우가 많은데요. 진짜 이 자세는 누가 봐도 편하게 자고 있는 것 같죠? 이렇게 대자로 자는 것은 몸의 모든 긴장을 풀고 깊은 잠을 자고 있다는 건데요. 즉 주변 환경을 완전히 믿고 자신의 배나 약점들을 아예 다 노출시킬 정도로 믿고 있고 아무 걱정이 없이 자고 있다는 뜻입니다. 진짜 걱정 없어 보이긴 하죠? 또 이렇게 배를 까놓고 자면 털이 많이 없는 배 쪽에 공기가 잘 통해서 강아지가 시원함을 느끼며 더 기분 좋게 잘 수 있답니다. 대체로 대자로 뻗어서 자는 강아지들의 경우 성격이 활발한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실외 생활을 한 강아지들 같은 경우엔 아무리 편해도 배를 까놓고 안 자는 경우도 있는데요. 야생에서 배를 노출시키고 눕는다는 건 가장 약한 부분을 노출시키며 복종한다는 걸 의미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배를 까고 자지 않더라도 너무 안타까워 하시지 않아도 됩니다. 이 자세로 강아지가 자고 있을 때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이 모습이 귀여워 보여도 절대 배를 만지거나 막둥이를 건드리면 안 되는데요. 강아지는 감각이 예민해서 작은 자극에도 쉽게 잠을 깨버리기 때문이에요. 사람도 깊게 자고 있을 때 건드리면 짜증나듯이 강아지도 이때 잠을 깨우게 되면 공격성을 드러내는 경우도 있거든요. 5. 베개 베고 자기. 마지막 베개를 베고 자거나 쿠션에 머리만 올리고 자는 행동은 보호자님을 향한 애정 표현이기도 한데요. 막둥이가 베개에 남아있는 보호자님의 냄새를 맡으며 자고 싶다는 뜻이거든요. 또 보호자님이 자는 것에 평소에 관심을 가지고 있어서 자기도 주인을 따라 똑같이 자고 싶다는 마음이 있기도 한 거랍니다. 또 실제로 강아지에게 적당한 높이의 베개는 강아지가 잘 때 더 편하게 숨을 쉴 수 있도록 도와주기도 한답니다. 오늘은 강아지의 5가지 잠자는 자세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이제 처음에 이상해 보였던 자세가 더 이상 걱정스럽지 않으시죠? 여러분도 이제 저처럼 이 자세를 보면 강아지가 편하게 자고 있구나라고 이해할 수 있게 되신 거예요.
하지만 강아지 자는 위치만 가지고 정확하게 판단하기는 어려운데요. 왜냐하면 보호자 옆에서 엎드리고 자는 것과 거실에서 엎드려 자는 건 또 다르거든요. 그래서 더 정확하게 강아지를 알려면 강아지가 자는 위치에 담긴 의미도 아는 것이 좋은데요. 이것까지 다 담으면 너무 지루하실까봐 강아지 자는 위치에 담긴 의미는 카페에 남겨놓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강아지가 요즘같이 쌀쌀한 날씨에 몸을 웅크리고 잔다면 따뜻하게 잘 수 있도록 도넛 모양 쿠션이나 펫타올을 덮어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펫타올을 고를 때는 꼭 형광증백제가 들어있지 않은 것을 고르셔야 해요. 이게 들어있으면 펫타올을 사는 의미가 없거든요. 그럼 오늘도 강아지와 꿀잠 자세요.